안녕하세요. 무명강사 노랑잠수함입니다. 아, 여기에서는 김정환입니다 라고 인사를 해야 되겠군요. 지금 여기는 인천 여객터미널, 아라 인천 여객터미널에 있는 예술나루 레지던시 어, 건물이고요. 지금 경계의 이면이라는, 보이시죠? 경계의 이면이라는 전시회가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부터 칠월 이십칠일 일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여기가 인천 서구문화예술재단에서 음, 매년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서 두 번씩 세 명씩의 작가들에게 작업 공간을 제공을 하는데요. 어, 그 작업이 진행이 되고 제가 이천이십오년 사월 일일부터 칠월 말일까지 이 작업 공간을 쓰고 있는 거고요. 칠월 이십이일 오늘부터 이번 주 일요일까지 이 결과 전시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화요일 첫날인데 마침 제가 여기를 오픈해서 오늘은 하루는 이제 이 전시 공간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어서 혼자서 호젓하게 찍고 있습니다. 사실 결과 전시회고 그러면 사람들 좀 많고 그래야 되는데 여기가 평일날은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한가하긴 합니다만, 음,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영상도 찍을 수 있겠네요. 어, 다른 작가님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좀 하는 걸로 하고, 제가 작업한 것들에 대한 얘기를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작품들은 사실 이건 작년에 했던 겁니다. 작년에도 제가 여기서 그 레지던시 지원을 받아서 진행을 했었고, 그때 진행했던 작품들인데, 보시면 첫 번째 작품만 좀 보시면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붉은 바탕에 흰색으로 쓰여진 게 천지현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흰 바탕에 붉은 글씨로 쓰여진 게 우주홍황. 그래서 천자문을 좀 돌에 새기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새긴 돌이 이것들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글쎄요, 제가 좀 여유가 많았었던 건지 예, 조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 열여섯 개, 그러니까 두 개씩 쌍으로 묶으면 여덟 쌍을 작업을 했는데, 올해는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빨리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다섯 쌍, 열 개밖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작업을 하나씩 진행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요것과 더불어서 지금 보이는 요거는 올해 인, 그 대한민국 서예대전에 출품을 해서, 어, 입선한 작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 제가 작업한 건 사실 요거밖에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지? 생각보다 되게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 애초에 여기 들어올 때 예상했던 거에 비해서 작업 진행된 게 좀 적었다라고 하는 게 좀 아쉬움이기도 하고요. 반면에 <clears throat> 이 천자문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천 글자를 돌 하나에 네 글자씩 새겨야 되는 거다 보니까 지금 제가 열여섯 개, 아, 스물여섯 개군요. 작년하고 올해 한 것까지 따지면 스물여섯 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백오십 개 돌을 새겨야 되는데 이제 겨우 십분의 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부지런히 해서 한 삼, 사 년, 사, 오 년 안에 끝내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천자문 전체를 돌에다 새기는 거니까 아까 보셨던 돌 이백오십 개가 쌓이는 거겠죠. 사실 새기고 난 다음에 그 많은 돌들 어디다 두나도 좀 고민이기는 한데, 예, 어쨌든 저도 참 오랜 시간에 걸쳐서, 어, 작업을 진행할 생각인 거고요. 음, 아마도 이게 완성이 되고 나면 제 나름대로는 전각을 한다라고 하는 입장에서의 제 인생에서는 의미가 있는 작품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이는 이 작품들은 사실 매번 제가 전시회를 할 때마다 깍두기처럼 참여하는 제 작품들인데요. 오래전에 새겨놓은 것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작년에 예술나루 레지던시 기념으로 다 새겨놓은 거고요. 이거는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달마도, 그리고 이거는 해내존재의 천의 약비린이라고 하는, 어, 한시? 예, 한시고요. 이거는 이중섭 화가의 황소를 돌에 새긴 거고, 이것도 역시 이중섭 화가의 물고기와 노는 아이들을 돌에 새긴 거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최백호 가수님이십니다. 제가 요즘에 사실 많이 못 듣습니다만 한동안 최백호 작가님의, 아, 최백호 가수님의 낭만시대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좀 재밌게 듣다가 문득 생각이 나서 새긴 거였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가수 이선 씨 얼굴 새기고 노래 가사 새기고 이렇게 넣은 거고, 이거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방탄소년단 이렇게 새겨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얼굴 자화상이라고 뒤통수만 새긴 건데, 이제 뒷면에 이렇게 글도 좀 새겼습니다. 이제 내 이름은 지워졌을까 당신의 머릿속에서 라고 새긴 건데, 그 당시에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역시 제 얼굴 자화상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 지문입니다. 엄지손가락 지문을 크게 확대해서 한번 새겨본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들은 제가 하면서 이 전각을 하면서 좀 나름 모았던 좀 재미있게 생긴 돌들, 좀 특이한 돌들 이런 것들도 좀 있고요. 예쁘고 특이한 돌들도 좀 모아놨고, 이거는 예전에 제가 제 호가 수이당인데 수이당이라고 새겼는데, 예, 이게 떨어져서 깨져가지고, 예, 안타깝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지금 보시면 얘네들을 자세히 보시면 한자가 약간 좀 이상하죠, 모양들이. 이게 그 조충서, 조충전서라고 불리는 글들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뭐 벌레 모양, 뭐 새대가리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뱀, 새, 벌레 이런 모양으로다가 이제 한자를 표시하는 것을 이 조충전서, 조충서라고 부르는데, 어, 조충서로다가 지금 전부 다 새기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천자문은 한자 조충서로 전체를 다 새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즘에 제가 좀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바쁜 일이 있다 보니까, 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영상도 언제 제 채널에 올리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짤막하게 제가 작업하고 있는 것을 보여드리고 설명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고양이죠? 여기 좀 보시면 또 떨어뜨리면 깨진다. 이렇게. 그래서 제목은 호루스의 눈과 고양이입니다. 이게 제 딸아이가 한번 새겨달라서 새겼는데 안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조그맣게 제가 지금 새긴 것 중에 가장 작은 소품입니다. 이렇게 제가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했고, 제가 작업한 결과물들을 보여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환이었습니다.